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우리는 웬만하면 수술하지 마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게 됩니다. 맞습니다. 웬만하면 수술하지 말아야죠. 웬만하지 않으면 수술을 해야 됩니다. 웬만하면 수술하지 말라는 말은 맞는데 웬만하면이라고 말을 해놓고 실제로는 거의 모든 환자, 아주 심한 환자들까지 수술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큰 문제입니다. 웬만하면 수술하지 말라는 말과 절대로 수술하지 말라는 말이 실제로는 거의 동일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수술을 권하는 의사를 무식하고 아주 나쁜 사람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돈 벌려는 욕심이 너무 크거나 무지에서 나온 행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실제 환자는 매우 현명해서 대부분의 환자들은 본인이 너무 힘들면 여기저기 가보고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결국 수술을 받고 고통을 벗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즉, 아무리 그렇게 얘기를 해도 대부분은 실제로 문제가 되진 않는다는 것이죠. 하지만 일부 착한 환자는 그 말을 듣고 계속 시간을 늦추다가 돌이킬 수 없는 피해, 장애를 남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오히려 문제입니다. 물론 수술을 할 때 발생 가능한 부작용이 있기는 합니다. 부작용이 발생 가능한 것은 모든 치료가 다 마찬가지이기도 하죠. 최소한의 치료를 할 경우는 수술 시기를 놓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병원에서 비수술적 치료에 대해서는 치료 실패와 부작용에 대해서 관대함을 이용해서 수술 없이 치료 가능하고 근본적인 치료를 한다고 거짓말하고 수술하면 오히려 안 좋은 것처럼 해서 많은 환자를 붙잡고 치료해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수술 말고 시술이나 비수술적 치료를 하면 부작용이 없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장단점을 나열하자면 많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만 말씀드리면 사실은 대부분 부작용이 전혀 없는 치료는 효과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말은 맞지가 않습니다. 치료 효과가 많다고 주장하는 것이 사실이려면 일정 정도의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이 맞습니다.
수술 받으려면 걱정이 되고 겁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도망가는 것이 해결책은 아닙니다. 정식 의료의 테두리를 벗어나서 검증되지 않은 치료를 하는 것은 더더욱 옳지 않습니다. 신체 기능의 불가역적인 손상, 즉 장애가 남으면서까지 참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벗어나려면 용기를 내야 됩니다. 보통 비수술적 치료를 주장하는 병원은 당신이 수술이 늦어져서 생기는 장애를 책임지지 않습니다. 나중에 문제가 되면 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라는 이런 핑계를 실제로 대는 것이 비일비재합니다. 저는 단순히 수술이 늦어져서 충분히 괜찮아질 수 있는 환자가 똥오줌도 못 가리고 평생 기어다녀야 하는 환자를 여럿 봤습니다. 사실입니다. 여러 병원에서 수술하지 말고 그냥 살라고 해서 여러 병원 의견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그냥 지냈다고 합니다. 저에게 왔을 때는 너무 늦어서 어떻게 손쓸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수술은 너무 걱정된다고요. 최후까지 참는다고요. 그렇게 그냥 결론을 내버리기 전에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로 부작용은 거의 없고 좋은 점이 더 많은 수술이 있긴 합니다. 오늘 일부 나열해 보자면 척추 질환에서는 급성 디스크 탈출증인데 크게 터져서 신경을 거의 막고 있고 통증이 매우 극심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빠른 수술만이 답입니다. 마약도 신경주사도 듣지 않습니다. 시간을 끌어봐야 조금 나아지는 것 같긴 한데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지 못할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이 심한 경우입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이 심하면 뼈가 이렇게 어긋나게 되는데 당연히 신경이 눌려서 펴질 수가 없게 됩니다. 신경이 꺾이기 때문이죠. 이런 경우는 수술적 치료를 해서 뼈를 바로잡고 신경을 펴주는 방법 외에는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척추 전방 전위증인데도 비수술적으로 치료하고 괜찮아졌다는 분들은 심하지 않아서 그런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는 심하기 전까지는 적당히 이런저런 통증 치료만 하고 봐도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 중에서 매우 심한 경우, 매우 심하다는 것은 이 신경이 지나는 통로가 완전히 좁아져서 지나갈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비수술적 방법도 이 신경을 넓힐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수술만이 답인 경우가 꽤 많습니다.
방치하면 기어다녀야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면 됩니다. 척추 압박골절은 척추가 충격을 받아서 골절이 되고 그 골절된 뼈가 힘이 없이 둥둥 떠있는 경우인데, 골다공증이 심할 경우에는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붙지 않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럴 경우는 오랜 기간 몇 달 아니면 1, 2년 동안 고생을 하고 결국 뼈는 다 내려앉아서 허리나 등이 구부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정 정도의 장애가 남는 것이죠. 심한 경우는 신경이 너무 많이 눌려서 계속 통증에 시달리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팔다리의 예를 들면 손목 터널 증후군의 경우에는 심할 경우에는 수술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유일한 방법인 경우가 많습니다. 방아쇠 손가락도 주사로 잘 해결되지 않거나 시간을 기다려도 호전되지 않는 경우에는 수술이 답이죠. 드케르뱅 병은 여기 엄지에 힘줄이 많이 눌리는 병인데요. 이게 심할 경우에는 오랫동안 방치하면 힘줄이 손상될 수도 있고 주사 맞거나 재활을 해서 좀 나아졌다 하더라도 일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빠른 수술만이 답이죠. 테니스 엘보는 반복적인 팔꿈치의 사용으로 힘줄이나 인대가 아픈 경우인데 주사치료나 재활이 모두 실패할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수술로서 염증 조직을 제거하고 재건해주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발목이 자주 돌아가서 삐끗삐끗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10년 넘게 지속된 증상이 있는 분들 많습니다. 이것은 발목을 잡아주는 인대가 끊어져서 발목이 이렇게 저절로 돌아가서 생기는 현상인데요. 방치하면 결국 발목 관절에 문제가 생겨서 나중에 고통이 끊이지 않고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목이 자주 삐끗하고 돌아간다면 병원에 가서 제대로 진찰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런 병이 있으시고 정밀 검사상에도 심하고 증상이 매우 심하다면 수술을 받는 게 훨씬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웬만하면 수술하지 말라는 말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웬만하면 수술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웬만하지 않은 사람만 수술하라고 권합니다. 대부분의 다른 정상적인 의사들도 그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비수술적 치료만이 최고라고 하는 곳에서도 심하지 않은 사람에게만 비수술적 치료를 권했으면 좋겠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지 않게 말이죠. 감사합니다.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